꽃이 봐봐요. 마디마디 꽃이 다 들어온다. 그죠? 마디마디 꽃이 들어오고, 이 쌍꽃이다, 쌍꽃. 이야, 수꽃이 쌍을 들어오죠. 이래서 이 기비에 인산을 써야 되는 거예요. 이양 쓰는 거 좀 좋은 거 쓰고, 이 농현 인산 기비가 괜찮대도, 이 결과물이 확실히 있대도 이 쌍꽃이 들어온다는 게 정말로 이 작물체내 CNU를 잘 잡아주는 거예요. 이 쌍꽃이. 그냥 꽃은 다 들어오지. 근데 이게 막 꽃이 막 쌍으로 들어오는데, 쌍으로 막 마디마디 다 물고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렇고 겨순이 덜 나오는 건 결국은 뿌리가 이제 옆으로 덜 빠지는 겁니다. 근데 이것도 봐봐, 물을 센터해주고 흔들면 결국은 빠져. 근데 아시는 겨순이 적은 게 좋아. 아시는 겨순이 적어야지 수정이 잘 돼. 수정이. 이해가 됩니까? 그래, 내가 이 겨순을 통제할 수 있다. 그런 좋은 생각들, 그게 참 좋은 건데, 얘가 센터니까 좀 더 온도가 있으니까 이 겨순이 더 움직인다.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되잖아요. 입구는 온도가 낮으니까 겨순이 덜 움직인다. 그죠? 이게 물 온도랑 습도에서 이런 기준점이 나온다는 겁니다. 이 수정해야 되는데, 나가면서 한 70% 됐다 싶으면 수정해요. 굳이 막 곁가지가 많이 다갔는 거 수정할 필요 없어요. 그러면 관리하기 힘들어. 그죠? 맹물 살짝 주고 수정하면 될 거예요. 자, 저는 여튼 요런 작황을 원해요. 요런 작황을. 좀 더 잘할 거면 큰 잎 더 따요. 큰 잎. 요새는 뭐 큰 잎 따는 게 추세니까. 이게 잎이 자꾸 커지기 때문에 큰 잎을 따는 게 낫다는 겁니다. 잎이 잔잔한 집은 굳이 굳이. 근데 자꾸 잎은 커져. 왜? 일교차. 봐, 아침에 그마에 춥다가 11시 되니까 이마에 뜨거워요. 햇빛이 따가워, 햇빛이. 자, 참고하세요. 항상 응원합니다. 이 말이 정말 좋은 말이에요. 타인이 잘 되길 바래야 돼. 그게 인간사예요.